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요 타카 타카 어, 혓바닥 피스톤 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오래 지나다 보면은 요 피스톤 요 고무링이 마모되고 요 앞부분이 마모가 돼 가지고 에어가 빠지거나 하는 경향이 종종 있습니다. 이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요 뒤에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엘렌치로다가 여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 그리고 요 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빼시면 요게 나와요. 요게 피스톤이 똑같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끼워 주시고 한쪽을 조여 주셨으면 반대쪽으로다가 한쪽을 너무 조이면 안 되니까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요 타카를 사면 타카 박스에 요 기름이 있습니다. 요 기름 버리지 마시고 자기가 공구를 썼으면 항상 여기다가 기름방을 한두 방울 떨어뜨려 주십시오. 그래야 고무링이라든가 그런 게 안 삭어 가지고 오래 쓰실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타카 피스톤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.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.